안녕하세요, 한강뷰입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씨씨아이브이라는 종목이 기억나시나요? 지금은 루시드 그룹으로 바뀐 스팩 주식 중 하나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한국 사람들한테 정말 큰 관심을 얻었고 또 많이 투자되었던 기업이기도 하죠. 즉, 한국인들의 한때 정말 사랑했던 종목 중 하나로 바로 루시드 그룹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루시드 그룹은 지금은 예전만큼의 인기를 얻지는 못하지만 여전히 한국인들의 미국 주식 보관 규모 이십이 위로 아직까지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려 삼천팔백억 원 정도의 금액이 한국인들에게서 투자가 되어 있죠. 자, 지난 일 개월 동안 한국인들은 루시드를 엄청나게 매수했습니다. 지난 일 개월 동안에 미국 주식 순매수 상위 랭킹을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쭉 나열해보면은 루시드가 그 중에 무려 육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한국 사람들이 루시드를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 아직까지는 루시드 그룹에 대한 한국인들의 인기가 쉽게 꺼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십이월 십이일 기준으로 루시드의 주가는 팔 점 육오 달러, 전고점 대비해서 엄청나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지속적으로 하락한 주가 때문에 전고점 대비 팔십육 점 육 퍼센트나 하락을 한 상황이기도 하고요. 이러한 주가는 이천이십이 년 내내 우하향 추세를 걷고 있는 중에다가 최근 들어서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더 큰 하락폭을 보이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러한 루시드의 하락률은 다른 전기차 기업들과 비교하더라도 정말 큰 수준입니다. 당장 루시드와 비견되었던 회사가 테슬라, 리비안, 그리고 중국의 샤오펑, 니오, 리오토 이런 기업이 있는데요. 이런 전기차 기업들 중에서 그나마 테슬라가 가장 적은 하락폭을 보이고 있고 다른 기업들은 비슷비슷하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루시드가 일 년 동안의 수익률로 마이너스 팔십일 퍼센트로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하고 있죠. 그만큼 루시드의 하락률은 쉽게 볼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루시드의 기술적 지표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현재 기준으로 하락 추세가 과거에 비해서는 조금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이나 이 하락 추세가 아직까지 좀 더 이어진다면은 적어도 볼린저 밴드의 하단이라고 할 수 있는 팔 점 초반대 수준까지는 더 하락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하락을 하더라도 추세가 점점 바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팔 달러를 찍고 그 이후에는 다시 반등 가도를 걷지 않을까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다만 현재 주가는 알에스아이 삼십 미만으로 지금의 주가는 상당히 과매도 상태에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루시드가 알에스아이 삼십을 터치하거나 삼십 밑으로 뚫렸을 때는 단기적으로 하락을 끝내고 반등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모든 이평선이 역배열로 기술적 지표는 나쁜 만큼 지금의 하락세가 단기간에 끝나고 다시 상승세로 반등한다는 것은 아직까지는 확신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루시드 투자에 있어가지고 우리가 가장 관심 가지고 바라봐야 할 부분은 바로 생산량에 대한 가이던스와 이 가이던스를 기업이 얼마나 잘 충족시키느냐일 것입니다. 아무래도 루시드 그룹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신생 전기차 기업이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대량 양산에 있어서 성공을 하는 것이 중요한 만큼 가이던스를 충족시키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아쉽게도 루시드는 이러한 가이던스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아쉬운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당장 이천이십이 년 초기 생산 가이던스가 일 점 이만 대에서 일 점 사만 대를 생산하겠다는 것이었는데 이것이 차질을 빚으면서 이천이십이 년 이 분기 이후에는 무려 육천에서 칠천 대로 반토막이 나버렸죠. 자, 그렇다면은 루시드의 지난 일 분기부터 삼 분기 동안의 생산량과 판매 대수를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루시드는 일 분기에 칠백 대를 생산하고 삼백육십 대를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에는 칠백오 대를 생산하고 육백칠십구 대를 팔았고 삼 분기에는 다행히 생산량과 판매량이 과거에 비해서 비약적으로 늘면서 이천이백팔십이 대를 생산하고 천삼백구십팔 대를 판매했습니다. 이를 통해 가지고 올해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대략 삼천칠백 대 정도를 만들어내고 그 중에서 한 이천오백 대 정도를 판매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시드가 육천 대에서 칠천 대라는 올해 생산 가이던스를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사 분기에는 더 많은 차량을 생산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분명 루시드에게는 역사상 가장 많은 차량을 생산하고 판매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루시드의 주가는 단기적으로 이 루시드가 사 분기에 생산량과 판매량을 시장의 가이던스 이상으로 내놓느냐가 가장 중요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사 분기 실적에 대해서는 루시드 같은 경우 삼 분기보다 이피에스 자체는 삼 분기보다 더 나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주당 순이익 규모가 더 나빠진다는 것은 그만큼 이 기업의 적자폭이 더 커질 것이라고 보는 시장의 관점이 크다는 것인데요. 다행히도 매출 같은 경우는 지난 삼 분기에 비해 일 점 오 배가량 더 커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만큼 기업의 외형적인 성장은 지속될 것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 분기에는 수익성에 대해서는 그 어떤 때보다 더 안 좋은 실적이 예상이 되는 만큼 루시드의 사 분기 실적이 반드시 좋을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시드에 대해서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바라보는 입장은 아직까지는 좋은 편입니다. 일단 루시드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속적으로 적자를 보다가 이천이십칠 년에 처음으로 흑자 전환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는 중인데요. 아직까지 그 기간이 사 년에서 오 년이나 남은 만큼 루시드가 갈 길은 상당히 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통 이러한 중소형 성장주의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때가 바로 기업이 안정적인 흑자 전환을 이뤄낼 때인데요. 그런 만큼 루시드의 주가가 단기적으로 크게 폭등하는 일은 실적만 놓고 볼 때는 아직까지 많이 기다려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업 자체의 실적 성장률은 앞으로도 높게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것은 매출에서도 동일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루시드의 매출 규모가 앞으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질 것이라고 보고 있으며 한동안은 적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크게는 구십 퍼센트, 더 나아가 이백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매출 성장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 중입니다. 그런 만큼 루시드의 외형적 성장이 이 시장에 기대하는 것처럼 일어난다면은 앞으로 루시드에 대한 리스크는 줄어들고 주가는 조금 조금씩이라도 서서히 올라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루시드의 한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일론머스크가 또 한 번의 독설을 날린 것인데요. 최근 루시드는 모든 차량 취소건은 실패라고 간주하면서 예약자들이 구매를 진행할 경우 루시드의 에어 그랜드 투어링 가격을 십 퍼센트 할인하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그냥 쉽게 말하면은 차를 할인해서 팔겠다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서 일론머스크가 트위터로 루시드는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또 한번 악담을 한 것입니다. 그동안 루시드에 대해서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보였던 일론 머스크인데요. 그도 그럴 것이 루시드를 창업한 사람이 테슬라 출신이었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가 아무래도 이에 대해서 조금은 비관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이 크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으로는 루시드의 주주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시드 같은 경우는 정말 특이한 부분이 사우디 국부펀드가 무려 육십 점 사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 뒤를 개인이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기관이 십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내부자가 사 점 이 퍼센트로 이어가고 있죠. 자, 주요 대주주 현황 같은 경우는 우선 육십 점 사 퍼센트로 사실상 거의 대부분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를 제외하고는 마이클 클레인 그리고 피터 로린슨 같은 주요 내부자들이 가지고 있고, 그 외에는 뱅가드, 블랙록, 스테이트 스트리트 같은 주요 대형 자산운용사가 그나마 높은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하나 루시드에 대해서 정말 크게 살펴봐야 될 부분이 바로 공매도인데요. 아쉽게도 루시드에 대한 공매도 비율은 이십육 점 일육 퍼센트로 엄청나게 많은 공매도가 이 기업에 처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러한 공매도 잔고는 지난 팔월 삼십일일부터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커지고 있는데요. 주가가 하락한 만큼 이 기업에 숏베팅하는 세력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늘고 있고, 이러한 공매도가 루시드의 주가를 계속해서 꽉꽉 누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부분을 통해서 알 수가 있죠. 자, 하지만 아직까지 다행히도 루시드에 대한 내부자 매도 특이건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그나마 지난 십이월 칠일 날 에스브이피 Senior Vice President, 즉 벨 마이클이라는 사람이 일부 지분을 팔기는 했지만 이 지분 숫자는 그가 가지고 있는 전체 주식수에 비하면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미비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딱히 우려할 만한 포인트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루시드의 투자자 평단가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루시드의 투자자 평단가는 십삼 점 삼 달러 수준으로 현재의 주가가 팔 달러 후반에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감안할 때 쭉쭉 하락한 주가로 인해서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물려있는 상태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십 달러 전후에 가장 큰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앞으로 루시드의 주가가 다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 거대한 매물대를 어떻게 해서든 소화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루시드에 대한 내용을 간략하게 필요한 부분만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루시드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은 루시드의 주가 회복은 결국 대량 양산의 성공 여부와 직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 분기 실적 발표에서 루시드가 내놓을 이천이십삼 년도에 대한 생산 가이던스와 내년에 이 가이던스를 얼마나 잘 충족시켜낼 수 있느냐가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즉, 대량 양산 성공 여부가 이천이십삼 년에도 루시드의 주가를 결정짓게 될 거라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부분은 경기 침체가 서서히 다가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확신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런 만큼 경기 침체 속에서도 루시드가 되도록이면 생산량을 최대한 많이 늘려서 많은 투자자들의 걱정을 덜어내고 주가가 지금보다 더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한강뷰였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